온다.
난리다! 여기 난리다! 너 어떻게 시장판이요, 아주 그냥. 난리요, 난리요.
무슨 생각해? 연비 생각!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
저희 포켓몬 잡은 것들 막 몰아서 보면은 상당히 꽤 괜찮긴 하거든요.
네, 맞아, 맞아.
다들 괜찮아서 문제는 진짜 실력 싸움 될 것 같아서 이쯤 되면.
그래서 우리는 사실 보여주기식이야. 우리 이런 것도 있다. 우리 사실 우리 열심히 했다 이거.
우리 이렇게 열심히 했다 이런 거.
한 명이 가서 보여주기만 하면 돼. 우리 이만큼 했다. 그래서 혹시 만약에 다음 주나 이렇게 혹시 싸우게 되면은 나가고 싶은 분 있으세요?
다음 주에 <laughs> 그 정도로 저희가 다 <laughs> 준비가 될까요?
아, 근데 그 큐레모랑 제크로무 있어가지고 요거 두 개 합치는 거 하나랑 그리고 뭐 뮤츠가 하나 나가도 되고 가이오가가 하나 나가도 되고.
네, 가이오가 그란돈 둘 다 있어요. 원시로.
어?
네, 라미님 저희 집 앞에 있는데? 어머?
어?
라미님 무슨 일이에요?
아, 연비 언니한테 보여주고 싶은 포켓몬이 있어가지고.
뭐?
짠!
뭐야?
귀엽지?
귀여워.
귀엽다.
<laughs> 라미야, 너는 팀이 어떻게 돼?
나 저기 라디오님.
아, 디유님. 야, 디유님네 곧 싸우지 않아?
아니, 이미 싸우지 않아요? 55분에 싸운다고 알고 있었는데.
아, 싸우고 있겠구나. <laughs>
어? 아, 잠깐만요. 그쪽 나라 맞아요?
<laughs> 세상과 단절을 하고 농사만 하는 사람이라 <laughs> 몰라요.
맞아.
아니면 저희 쪽으로 살짝 오실래요? <laughs> 아니, 이거 너무 그런가?
우리 쪽 뭐 여기서 놀래? <laughs> 나 뭐 그냥 똑같을 것 같은데 저기 있나 여기 있나?
네.
아, 그래서 언니한테 얘를 다섯 냥에 팔러 왔는데.
아, 다섯 냥? 안 팔아도 여기 다섯 냥 줄게.
아, <laughs> 이걸 받아버리네.
아니.
아.
아니, 너무.
보여준 것만으로도 나는 고맙지. 생각해준 것만으로도.
어디가?
저 뭐지?
어디가?
어머!
뭐.
언니랑 살고 싶은가 보다.
어머, 여기 가다 놔야겠다. <laughs>
그니까. 아유.
아이고.
전쟁 배팅하실 생각 없나요, 저희?
아, 배팅.
네.
전쟁에 배팅을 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배팅해가지고 이긴 국가 맞추면 2배래요.
이거 100% 케빈님 내가 이길 텐데.
그러면은 저희
노란 국가에 한번 걸어봐.
다 같이 불러볼까요?
1냥짜리. 노란 국가가 맞지?
1냥짜리?
아, 저희 3냥 본거 걷다가 걸면은 혼날라나? 자, 시작하나 보자, 저쪽.
근데 이러면 국가가 2개밖에 안 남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 국가, 아, 2, 2대 2, 1대1이 되는구나, 바로.
1대1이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해야 돼, 우리도 이제.
그러네.
그러네.
양팀 다 전쟁 준비는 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재민랑 어디 있는가?
여기 있다네.
자네. 잠깐.
여기 있다네. 왜 어딜 보는 거야 자꾸. <laughs> 이 자는 연비왕이다.
긴장이 돼서 그렇다네. 자네 정말 잘 부탁하겠네. 내 두 눈 똑바로 뜨고.
나만 믿으시게. 응.
있다네.
아빠, 나 아빠 내 거 샀어.
잘했어. 나 노란 국가 지금 노란 국가 코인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
역배팅 한 사람들 신기하겠구만.
<laughs>
진정한 도박사는 역배에 거는 법이긴 하지.
My husband 여기서 싸우는 거야?
선생님은 돈 버셔야지 왜 여기서 그러고 있어요? 뭐 베팅을 해요, 선생님? 돈 갚아야지.
맞아. 돈 갚으러 가야지.
제 얘기였군요.
어.
아무튼 예, 지금 푸른 국가 대 노란 국가 전쟁을 시작할 건데 규칙은 트레이너는 단 한 명, 사용하는 포켓몬은 3마리, 레벨은 50 고정, 회복 아이템이나 부활 아이템은 2개까지 제한하고 1대1. 라디오님 쪽은 용병으로 아재민님이 트레이너로 나오고 케빈님 쪽은 늘 나오던 그분이 나오네요.
<laughs>
하지만 아이디 한번 언급해 주십시오. 바뀌었습니다. 두비 게임즈로 바뀌었습니다.
네, 아이디가 바뀌어서 두비 게임즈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양쪽 트레이너의 각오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재민님?
역배팅 가자.
다크서클 걸고 있는.
그걸 건단 말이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 시작해주세요.
아니
아니!
오!
그렇지. 디왕 나만 믿으시게.
진작 믿고 있었다고! 네크로즈마?
아니 저렇게 강력한 디아루가를 가지고 오다니. 그렇지. 변신 한번 해주고.
이거 강적이구만.
이거 건가?
잠깐.
난 잘
궁금한
아, 디아루가 갔어요.
좋아 좋아. 정리해줘 정리해줘.
아, 저 제가 그 사람 못.
오! 한 번에 갔어.
그렇지.
상성상으로 네크로즈마한테 세거든요.
유리하다네.
아, 이거
와.
하지만 용성군을 맞고 그냥 나가 떨어져 버린다.
망나뇽?
그렇지. 마지막은 망나뇽. 아, 굉장히 강력한 포켓몬을 들고 나왔구만.
망나뇽?
또 온콤 당하겠어?
미센데.
또 온콤.
아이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끝나.
그러면
자네 잠깐 뒤에서 이야기가.
이거 나라빵이에요?
아니, 아니,
자네 정말 그게 최선이었나? 확실했나? 자네?
나라빵이야.
나라빵인 것 같은데요.
궁금해서 그러니고 망나뇽이 확실했나?
아, 망나뇽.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백성 여러분, 노란 국가 코인 떡상입니다.
파란 국가 코인 던져!
던져! 아 잠깐만, 빗소리 또 파란 국가 했어?
백지 던져!
와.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디유왕.
아이고.
디유왕.
어?
뭐 이렇게 된 김에 돈이라도 챙기자는 마음으로.
디유왕.
달달이 자네. 아 노란 국강 달달하구만.
아니
여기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노란 국가.
뭐야?
비싼 증표로 하나 해주세요, 신님.
그러니까.
잠깐만, 투디 씨.
돈이
개웃기네 진짜.
여기 어떻게 시장이요.
친구.
어야 잠깐만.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저 이거 누가 제 돈 먹었는데요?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뒤로 빠져, 빠져. 나중에 하자, 나중에 하자.
돈 나온다.
난리다! 여기 난리다! 너 어떻게 시장판이요, 아주 그냥. 난리요, 난리요.
잠깐만.
아, 돈 떨어지는 건 많이 봤는데 하나도 못 주웠어.
다 때려 날랐어.
내 돈. 돈 갚아야지 뭐 하십니까, 선생님?
맞아. 우리 돈 얼마큼 갚았어요?
아니, 아직 안 갚았어요. 근데 이제 돈놀이를 하네?
한 개도 안 갚았어요?
저 이야기 좀 하시죠, 저기 밑에서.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네, 아, 그래요, 뭐.
내가 200년 갚기를 원해? 아, 진짜 200년 갚기를 원해?
아니, 그 일단은 적어도 선금 이분한테 내가 원금 그냥 내가 드렸어. 그건 줘야지 일단은.
그러면은 연비님이랑의 계산 끝난 거 아닌가? 왕님은 저기 <laughs> 빠져 계시면 안 되나?
왜지? 왜 날 빠뜨리려고 그러지?
그러게요, 왜죠? 저도 모르겠어요.
초롱님 우리 저거 하기로 됐지 않나? 잊어버리지 않았죠? 어? 스파이. <laughs> 스파이. 잠깐만. 초롱님 우리 스파이 하기로 했었는데? 너무 초반때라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 다들 가물가물한가 봐. 너무 <laughs> 빠져 있었어.
혹시 누구 꼬드기고 계시는 겁니까?
펭귄꼬부초롱님이요. <laughs> 우리 그 재민님 내랑 나랑 우리랑 합치기로 했거든요.
예.
곧 있으면 결혼해야 돼가지고. 그럼 이번에 만약에 합치면은 그 나라를 하나가 어떻게 되는 거죠?
예.
두 개가 있잖아 우리가 지금 나라가.
이번엔 그냥 없앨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 지금 얘기 나온 게 재민님도 살짝 빨간색에 가깝고 우리도 빨간색에 가까운데 나라를 합치는데 나라 색깔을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라는 게 논점이야.
예. 지금 색깔 두 개를 날리고.
응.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 결혼한다 쳐. 근데 하면은 님 막 돈 안 갖고 그 뽀글님처럼 막 잠수 타고 막 그럴 거잖아요.
뭐야, 눈이랑 투디랑 결혼한다고?
잠깐만. 네.
이거
아니 저분 포조선 안 나온다고 협박해가지고.
아니
자, 적으세요 똑바로. 자, 포조선을 끝날 때까지 빠지지 않겠습니다.
보조선을 끝날 때까지 빠지지 않겠.
아, 빚은 대충 갚겠습니다. 그래, 갚는 노력은 하겠습니다. 적어요, 그래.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애매한데. 아, 그래, 그래서 주세요, 네.
이것도 뭐 이게 결혼 계약이야 노예 계약 아니야?
아니.
그 시엔님, 그 저 아까 결혼한다 했잖아요.
예? 예.
저 결혼할 때 결혼식이 그 커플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더블로.
에?
더블로.
또 누가 누구랑 결혼을 하는데요?
그 누니님이랑 그 투디랑.
야, 개판이다.
야, 이 포켓몬 조선은 우리 둘이 다 해먹었어.
아니지.
신님.
아, 예.
그냥 간단하게 스몰 웨딩 뭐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냥 신청하면 될까요?
잠깐.
결혼만 3개야!
잠깐만, 너도 결혼한다고? 너 누구랑 결혼해?
예?
스몰 웨딩 하러 왔습니다.
라디오.
일라디.
아, 디유님이랑 다시 합치는 거야?
저.
<laughs>
대결합이에요?
아이고, 인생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 그럴 줄
아니,
<laughs>
알았지. 아.
아니 그러면 다음번에 그 국밥집에서 우리 셋이 같이 하자.
그러자 그냥.
어.
국밥집을 여기로 데려오면 되겠다. 여기서 장사하시라고.
아, 아니.
아, 맞다.
아,
그쪽은, 아, 그게 있지. 그쪽은 또 예식장이.
그쵸, 여긴 예식장이 있으시죠.
어.
어. 근데
근데 한 커플은 누구야? 왜 세 커플이야?
투디도 결혼해.
그러게요.
투디?
어.
왜?
누구 눈이랑?
어.
<laughs>
<laughs>
야, 너 나 와.
아, 연비전하 반갑사옵니다.
아, 예.
그 왕이 이제 결혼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또 이제 왕의 자리가 하나가 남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먼저 가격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640냥입니다. 사실 의향 있으십니까?
어, 아, 저는 너무 팔고 싶은데, 이번에 CNE가 그냥 나라 한 국가로 그냥 두 개 합쳐버리고 그냥 나라를 없애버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제가 그 CNE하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아니, <laughs> 네.
예.
잠깐 이쪽으로 와봐요.
와, 이제 막 오라가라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소미 어린이님이 그 결혼하고 나면은 우리가 하나가 이제 국가 남잖아요.
아, 예, 뭘 왜요? 예.
그래서 국가를 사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예. 아, 뭐, 예, 그래요.
아, 그러면은 저희 만약에 다음번에 다음 주에 합칠 거거든요. 그럼 다음 주에 합치면은 소미 어린이님한테 주는 걸로.
아, 그냥 넘겨? 돈 안 받고?
아니, 돈은 640냥 받기로 했어.
140냥이요?
와, 10배로 뛰었다.
어, 선제시 하시던데? 어. 오늘은 여기서 끝인가요?
끝내고 싶어요.
너 굉장히 마크인데 눈이 지쳐 보여.
오늘 너무 힘들었어. 재판 2개, 전쟁 하나, 누구는 결혼을 3명이서 한다 그러지 않나.
제발. <laughs> 아니.